네, 주연 씨.
야, 일에서 육 구간이 어디냐?
어?
지역이.
오늘 좀 더 같이 있어줄 수 있나요?
지역 일에서 육 구간.
오, 물론.
왜?
그런 거 알아?
저기 보장동 있는 데야.
거기는 왜 반값 지원해?
어?
거기는 아무 조건 없이 일에서 육 구간은 저거
아, 이래서 육구간. 그게 뭐냐면, 그, 그 생활, 그거, 그거 형편.
반값 지원. 음.
그거 말하는 거야.
어, 그거 다 써있는데, 그거는? 국민 기초생활수급자, 장애인, 삼자녀 이상
이래서 육구간이 그
가정.
근데 저건 뭔가요?
소득이야, 소득.
음, 우리는 해당도 안 돼?
그냥
저렇게 하루종일 틀어놓는 건가요?
왜 해당이 안 되지? 해당되게 하면 되지.
네.
우리 머랭이. 해당되게 해드릴게요. 그래. 김머랭이에요.
걔 손 타면 안 돼.
네.
사람한테 붙어 있으려고 그래. 그렇게 하지 마. 더러워, 그거.
그래. 손 타면 안 돼, 이제. 공 가지고, 엥? 공 발로 엥 차버려. 공을 발로 차버려요.
장난감.